그 오늘 이 자리는 제삼십일 대 이상훈 집행부가 기치로 내세우는 변화와 개혁을 위한 제도개혁을 위해서 우리 치과계 제도개혁 토론회를 첫 번째 발걸음을 뛰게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주제로 여기 앞에 아까 나와 있던 대로 대의원 제도 개선을 주제로 해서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고, 네 분의 주제 발표가 있겠는데 각 십 분씩 발표를 하고 이제 그 또 상호 토론하도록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대한여자치과의사회의 박지연 정책연구이사님께서 발표를 하겠는데, 우리 박지연 정책연구이사님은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이천팔 년에 졸업하셨고 현재는 대한치과의사협회 양성평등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 발표 주제는 여성 대의원 증원에 관련된 정책 제안입니다. 발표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여자치과의사회 정책연구이사 박지연입니다. 먼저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치과계 제도개혁 토론회의 첫 번째 주제로 대의원제도 개선을 선택하신 것은 그간 여성 대의원 증원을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온 여성 치과계의 입장에서는 매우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이상훈 회장님의 인사 말씀에 뵀듯이 그간 대의원 제도는 비민주적이고 민의에 반하는 정책 결정 등으로 이를 지켜보는 회원들을 여러 번 크게 실망시켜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시대의 변화와 함께 무르익은 분위기는 저절로 잘못된 제도의 개혁과 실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토론회는 협회 내에서도 이에 대한 충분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여성 치과의사 수는 급격히 증가하여 현재는 전체 치과의사의 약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 삼십 퍼센트의 목소리를 어떻게 듣고 정책 결정에 반영할 것인가 고민하는 것은 협회 모두의 이익을 대변해야 하는 협회의, 아, 회원 모두의 이익을 대변해야 하는 협회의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협회의 대의원 수는 천구백오십이 년 창립총회 이래로 회원 수의 증가와 함께 여러 번 변화되었습니다. 최초 회원 십 명당 일 인의 대의원 수는 약 이십 년 동안 유지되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제이십일 차 정기총회에서 회원 이십 명당 일 인으로 변경되었고, 십오 년 후인 제삼십육 차 정기총회에서 다시 회원 삼십 명당 일 인, 그리고 지부장 일 인과 총무 일 인을 다양식으로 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제사십이 차에서 회무의 편의를 위해 대의원 수를 이백 명으로 조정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이 년 제육십일 차 정기총회에서 여성 대의원 팔 인과 이 인으로 배정하여 대의원 수를 총 이백십일 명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이는 여성 대의원에 대한 최초의 규정으로 이미 이천십이 년에는 여성 치과의사 수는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간 대의원 수의 변화는 회원 몇 명당 일 인 하는 식으로 단순히 전체 회원 수 증가에 따른 비율의 변화만을 의미했지 다양한 연령, 성별, 이해관계를 가진 회원들의 실제 대변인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이해는 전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최 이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표출되기까지 여성 치과계의 부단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여성 치과의사 수 증가에 대한 도표입니다. 여성 치과의사 수는 천구백팔십 년 십 점 구 퍼센트에서 현재까지 급속도로 증가하여 이천십 년에 이미 전체 치과의사 중 이십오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 통계에서 여성 치과의사 수는 팔천육백구십구 명으로 전체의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여자치과의사회에서는 여성 대의원, 여성 대의원 의무 개정의 여성 대의원 의무 개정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이천십 년 제십팔 대 집행부에서 각 시도지부 및 동창회 등을 통한 삼천팔백오십여 명 다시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여자치과의사회에서는 여성대의원 의무 개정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이천십 년 제십팔 대 집행부에서 각 시도 지부 및 동창회 등을 통한 삼천팔백오십여 명의 서명운동을 진행하여 치과계 내부의 대의원 제도의 개혁에 대한 공감대를 확인하였고, 그해 대의원 총회에서 전체 대의원을 이백일 명에서 이백십일 명으로 증원하고 그의 오 퍼센트인 십 인의 여성 대의원 의무 배정을 요구하였으나 이는 안타깝게도 부결되었던 바 있습니다. 그 다음 해 대여치 제십구 대 집행부에서 다시 전체 대의원의 오 퍼센트의 여성 대의원 의무 배정을 요구하였고, 그해 제육십일 차 대의원 정기총회에서 협회 이사회 안건으로 상정되어 대의원 증원과 함께 여성 대의원 팔 인의 의무 배정의 정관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여성 치과의사 수의 폭발적인 증가를 미리 예견하고 천구백팔십육 년에 대여치에서는 여성 대의원 수 확보를 위해 여론 수렴과 노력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선배님들이 이를 위해 연구하고 노력을 기울이셨고, 그것을 바탕으로 대여치에서는 여성 치과의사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끊임없이 이어오고 있습니다. 대한여자치과의사회는 천구백칠십일 년 창립 이래 전국 십삼 개 지부와 함께 유능한 여성 인재 풀을 형성하며 치과계 발전 및 여성계 권익 향상에 앞장서 왔습니다. 매년 학술대회 및 지부별 학술 세미나가 개최되고 있고 소식지 더블유덴티스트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치과대학 여성 졸업생 및 재학 여학생들을 위한 새내기 간담회와 멘트, 멘토멘티 간담회를 개최하고 각 치과대학 여성 졸업 예정자 대상으로 미래, 미래 여성 인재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 간담회인 풀뿌리 간담회를 개최하고, 어, 여성 의료 주요 단체 모임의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어, 에프디아이의 더블유디더블유에프를 통해서 해외 여자 치과 단체와 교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여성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여성가족부, 한국금연운동본부 활동을 하고 있, 있고, 어, 국내외에서 다양한 의료봉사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과계와 구강보건 증진을 위한 각종 연구를 진행해오고 다양한 연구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여성 치과 의사의 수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 대여치 활동에 대한 관심과 참여도 증가하고 있고, 그에 힘입어 대여치 내에서 임원들과 회원들이 진행하는 연구활동과 학술활동, 봉사활동 등의 규모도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부터 열리고 있는 풀뿌리 간담회를 통해 치과계 여성 리더인 시도지부 여성 부회장 및 임원, 그리고 대여치 지부장과 임원들이 참석하여 각 지부의 여성 임원들의 활동 상황을 공유하고 유기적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치과대학 여성 졸업생 및 재학 여학생들을 위한 새내기 간담회와 멘토멘티 만남의 날 행사를 진행하여 대한여자치과의사회와 대한치과의사협회의 존재와 활동 등을 소개하고 여성 치과의사의 회무 참여 활동과 치과의사 생활에 대한 정보 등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멘토멘티 만남의 날 행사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개최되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발족한 여성인권센터는 교육기관과 진료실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폭력으로부터 여성 치과의사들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교육과 진료 환경을 만들어 성평등을 기반으로 모든 치과의사의 행복과 안녕을 위해 올바른 변화를 주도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처럼 여성 치과의사들은 수적으로도 크게 성장하였고 동시에 치과계의 여러 분야에 기여하고 중추적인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 대의원의 선출 방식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대한치과의사협회는 군진, 공직지부를 포함한 십팔 개 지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정관 제오 장 대의원 총회의 제이십삼 조 대의원 수 배정 및 선출 제이 항 제이 호와 제오 항에 따르면 현재 여덟 명의 여성 대의원은 군진지부를 제외하고 이사회가 가나다 순에 따라 순차적으로 지정한 여덟 개 지부에 순환 배정하고 각 지부는, 아, 자, 각 지부별로 지부총회를 통해 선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덟 명이라는 대의원 수는 전체 대의원 이백십일 명의 삼 점 팔 퍼센트에 머무는 수준입니다. 군진지부를 제외한 십칠 개 지부에 순환 배정되기 때문에 실제 일반 대의원의 임기는 이 년에서 삼 년인데 반해 여성 대의원은, 어, 여성 대의원의 총회 참석은 일회성에 그쳐 회무의 연속성을 기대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과거 여성 대의원 증원의 비현실성을 논하며 실제 회무에 참여하는 여성 치과의사 수가 적고 대의원 수가 확대되더라도 참여할 사람이 없다는 우려가 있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현실과 다릅니다. 협회 각 시도 지부에서 활동 중인 여성 임원의 수입니다. 서울과 경기도를 중심으로 이미 많은 여성 치과의사들이 회무에 참여해왔고 부회장 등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협회에서는 이천팔 년, 서울시 치과의사회에서는 이천십일 년에 여성 부회장이 신설되었고 그 뒤로 여성 선출직 지부장, 지부장, 지부 당연직 여성 부회장 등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현재 여성 임원이 회무에 참여, 참여하고 있는 지부들의 여성 임원 비율이 평균 십이 퍼센트 정도인 것을 볼 때 치과계 내에서의 여성 치과 의사들의 회무 참여 활동과 역량을 짐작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여성 치과 의사 수의 증가에 따른 제도적 보완을 통해 여성 치과 의사들의 회무 접근성을 강제하여 미래에 차별 없는 균형 잡힌 치과계를 앞당기는 효과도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치과계 전반에 걸친 이러한 의식 변화를 반영하듯 지난 제삼십일 대 선거 캠프 별 공약에는 모두 여성 대의원 증원 공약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여성 치의의 회무 참여 확대와 치과계 내 양성평등 실현의 방안으로 십육 인에서 이십 인 이상까지 여성 대의원 수를 확대하겠다는 공통, 공통된 공약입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시대적 요구에 대한 치과계 전반에 걸친 공감대가 형성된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 년대 초부터 이미 사회 전반에서 여성 할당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정당법에 국회 및 광역의회 비례대표 선거 후보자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을 여성으로 추천하도록 의무화하였고, 이천이 년 정당법과 공직선거법 개정에 따라 광역의회 비례대표, 그리고 이천사 년 국회의원 비례대표 후보자 여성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확대하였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비하면 이천이십 년 현재 치과계 개혁의 움직임은 이미 많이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여자치과의사회에서는 본진지부를 제외한 십칠 개 지부 각 일 인 의무 배정을 포함한 전체 대의원 수의 십 퍼센트의 여성 대의원 배정을 제안합니다. 이것은 여성 치과의사만을 위한 제도개혁이 아닙니다. 미래의 여성 치과의사인 치과대학의 여학생 수는 지금의 여성 치과의사의 비율보다 높으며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성 인재의 활용은 이제 선택의 문제가 아니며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국가나 단체가 안정적이고 성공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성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와 여건이 마련, 마련, 여건을 마련하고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여성 인재를 활용하여 넓은 인재풀에서 최고의 인재를 선발하고 여성의 새롭고 다양한 시각을 협회의 발전과 혁신을 가속화시키는 원동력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회 전반의 변화와 발전에 빠르게 발맞추어 성장을 주다, 지도, 주도하는 치, 어, 치과의사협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질의응답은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박지연 정책연구이사님의 주요 내용은 현재는 대여치 이사님 말씀 이제 현재 여성